노년을 팔팔하게 팔팔 시니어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국민 일 인당 이십만 원까지 지급하는 상생소비지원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전담 카드사 지정 및 프로그램 참여 신청 방법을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상생소비지원금이 무엇인가요? 상생소비지원금은 상생국민지원금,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과 함께 삼 종 패키지 지원금 중 하나로 코로나로 그간 축적된 가계저축을 소비로 유도하여 위축된 지역경제의 활력을 제고하고 소비 회복세를 경제 전반에 확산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나요? 우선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한 만 십구 세 이상이고 금년 이 분기 중 본인 명의 신용체크카드 사용 실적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외국인도 포함되지만 연회비, 세금, 보험료 등 비소비성 지출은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언제부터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 시월 일일부터 이 개월간 시행하며 사업예산 칠천억 원이 소진되면 조기에 종료될 수 있습니다. 월간 카드 사용액이 이 분기 월평균 사용액보다 삼 퍼센트 이상 증가 시 초과분의 십 퍼센트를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캐시백으로 환급해 주는데 한 달에 십만 원씩 시월, 십일월 두 달에 걸쳐 모두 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디서 사용할 수 있나요? 국민지원금은 소상공인, 골목상권에 집중 지원하기 위해 사용처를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으로 한정하였으나 이번 소비지원금은 여행, 전시, 공연 등 관련 온라인 거래, 영화관, 프랜차이즈 위탁점 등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대형마트, 대형백화점, 아울렛 복합몰, 대형 전자판매점, 대형 종합 온라인몰, 명품 전문 매장, 신차 구입, 유흥업종 등은 제외됩니다. 신청 자격 확인은 언제 어디서 하나요? 시월 일일부터 확인 가능하며 각 카드사는 연령, 실적 등 자사 고객에 대한 신청 자격을 점검한 후 대상자에게 신청 자격 확인 및 신청 방법을 안내합니다.
본인 명의 신용체크카드로만 신청 가능하고 법인, 선불, 직불, 가족카드는 제외하며 고객은 카드사 홈페이지, 앱, 콜센터 등을 통해서도 직접 확인 가능합니다. 전담 카드사 지정 및 참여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두 개 카드사 중 하나를 전담 카드사로 지정하여 상생소비지원금 프로그램 참여 신청을 하면 전담 카드사는 사용실적 합산, 캐시백 산정, 지급 등 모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합니다. 시월 일일부터 첫 일주일간은 출생연도 뒷자리에 따라 오부제로 운영하며 이후는 출생연도에 관계없이 사업기간 전체에 걸쳐 신청 가능합니다. 카드 사용 실적은 어떻게 확인하나요? 카드 사용 실적 확인은 전담 카드사 지정 이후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에 개인 맞춤형 상생소비지원금 코너를 제공하고 캐시백 산정의 기준이 되는 이 분기 카드 사용 실적은 전담 카드사 지정 신청 후 이 일 이내 확인 가능하며 카드 사용 실적은 신청 시기에 관계없이 시월 일일 사용분부터 자동 인정됩니다. 언제 지급되나요? 당월 카드 사용 실적 및 캐시백 발생액은 고객이 신속히 확인할 수 있도록 일별 업데이트하여 총액 및 카드사별 사용 실적 확인이 가능하고 시월 실적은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 실적은 십이월 십오일에 각각 전담 카드사 카드로 자동 지급하고 알림톡 등을 통해 개인별로 통지합니다. 사용은 언제부터 할 수 있나요? 받는 즉시 사용 가능하고 카드 결제 시 우선적으로 차감하며 정부, 지자체 등에서 지급받은 국민지원금 등이 있는 경우 사용기간이 먼저 도래하는 지원금부터 순차 차감합니다. 캐시백 사용처 제약은 없으며 사실상 현금과 동일하게 카드사와 가맹계약을 체결한 모든 국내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카드 결제가 취소되면 반환해야 하나요? 캐시백을 지급받은 이후 카드 결제 취소 등으로 인해 캐시백이 과다 지급된 경우 반환하여야 합니다. 캐시백 유효기간은 지급 시기에 관계없이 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일괄 만료되며 기한 내에 사용하지 않은 캐시백은 소멸됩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면 이 분기 평균 사용액보다 시월, 십일월 사용액이 삼 퍼센트를 초과하여 사용한 경우 초과 사용액의 십 퍼센트를 두 달에 걸쳐 십만 원까지 모두 이십만 원을 카드 캐시백으로 지원받는데 국내 가맹점 어느 곳이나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삼 일 남은 구월에 구매할 물건이 있다면 기다렸다가 시월 일일 이후 지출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 분기 평균 사용액보다 백만 원을 더 사용해야 십만 원을 받는데 두 달 이십만 원을 더 받자고 형편을 벗어나면서까지 이백만 원의 소비를 늘리는 그런 일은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